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일과를 마치고 주님 앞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께 도움을 구하였더니 아버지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도움을 주셨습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가장 적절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힘들고 지치고 고난이 최고점에 다다랐을 때에 하나님은 저를 기억하시고 저에게 새로운 길을 허락하셨습니다. 평안의 길로 허락하셨습니다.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주님, 저는 자카르, 정말 자카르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 여호와니시는 자카르의 주인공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은혜를 주신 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저에게 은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주님, 이 딸을 주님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은혜를 입은 사람은 바로 저입니다. 제가 은혜를 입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